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 일 삼 년 후 연구소 비트코인 시장 분석입니다. 어, 저희가 굉장히 기다렸었던 팔월 비농업 고용 지표가 어제 나왔죠. 상당히 안 좋게 나왔고요. 구체적으로 좀 지표를 살펴보면 일단 비농업 고용 이 숫자, non-farm payroll 숫자는 어, 팔월 달이 이만 이천 개가 나왔습니다. 이 이만 이천 개라는 숫자는 어, 우리 시장 예상치인 칠만 칠천 개보다 오만 오천 개나 좀 적은 수치고, 전달 같은 경우는 칠만 삼천 개가 나왔었어요. 그거랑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적은 수치죠. 그래서 상당히 안 좋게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consensus range라고 해서 이제 시장의 참여자들, 이 칠만 칠천 개는 평균 값이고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예상을 했었던 그 레인지가 있어요. 가장 안 좋게 봤었던 하우스는 오만 구천 개 정도를 봤었고, 가장 긍정적인 곳은 십일만 개 정도로 봐서 이제 평균이 칠만 칠천이 나온 건데, 지금 이만 이천은 가장 안 좋게 봤었던 곳보다도 훨씬 작은 그런 굉장히 안 좋은 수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업률 같은 경우는 사 점 이 퍼센트가 저번 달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사 점 삼 퍼센트로 소폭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이 사 퍼센트를 우리가 완전 고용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사 퍼센트 정도의 실업률은 완전 고용 상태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사 점 삼은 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높은 실업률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겠습니다. 어, 수정치가 많이 좀 주목을 받았었는데, 수정치라는 건 뭐냐면 이 비농업 고용이라는 거는 삼 개월 동안 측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팔월 비농업 고용을 할 때 아까 얘기했었던 이만 이천 개 같은 경우는 첫 달째에 나온 첫 번째의 그 지표라고 보면 되고, 요게 이제 앞으로 두 달 더, 이제 구월, 시월 요때까지 이제 팔월 비농업 고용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세 달에 걸쳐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유월하고 칠월 데이터가 지금 업데이트가 됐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안 좋게 나왔을 것이다라고 제가 예상했는데, 일단 유월 데이터는 이만 칠천 개의 일자리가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지난달까지 수정이 됐던 것이 이제 만 사천 개였는데 그게 마이너스 만 삼천 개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만 칠천 개가 더 줄었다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칠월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칠만 삼천 개였는데 육천 개가 증가해서 칠만 구천 개로, 그래서 이제 이만 칠천 개가 줄고 육천 개가 늘어났기 때문에 전체적인 증감은 이만 천 명이 이제 줄어들었다고 봐야겠죠. 그래도 이 부분도 충분히 좋지 않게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게 좋지 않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보시면 요 유월달 지금 지표가 수정이 되면서 만 사천 개에서 마이너스 만 삼천 개로 돌아갔잖아요. 이 마이너스 만 삼천 개라는 거는 일자리 자체가 순 감소를 했다는 얘기예요. 언제 그럼 마지막으로 했냐를 따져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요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의 사 년 만에 처음 마이너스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좀 심각하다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아주 작아도 증가를 했었단 말이에요. 매달 일자리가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긴 했었는데 지금 이게 아예 마이너스로 돌아선 상황이니까. 그리고 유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확정이죠. 세 달치가 다 나왔으니까 육, 칠, 팔 이렇게 세 달치가 다 나온 거니까 이 마이너스는 이제 바뀌지 않는 데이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비농업 고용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안 좋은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고, 팔월 데이터 같은 경우는 제가 며칠 전 방송에서 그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이 새로운 고용안정 기준 break-even employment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때 시나리오가 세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이제 골드만삭스, 그리고 두 가지가 에이이아이에서 나온 시나리오인데 여기서 나왔던 범위가 삼만 이천에서 팔만 이천, 그러니까 삼만 이천에서 팔만 이천 정도까지의 범위에서는 이 크게 시장을 나쁘게 만들지 않는 고용 수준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여기서의 최하단이 삼만 이천이니까 지금 새로 내려잡은 기준보다도 사실 이만 이천은 더 안 좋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이거는 재론의 여지가 없고 굉장히 안 좋다, 지금 고용 상황이. 그리고 또 제가 설명드렸죠. 고용이라는 거는 갑자기 나빠질 수 있다고. 한번 나빠지기 시작하면 이 나빠지는 속도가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지금 좀 우려해야 되는 시장 상황이다. 어, 이런 지표가 나오다 보니까 바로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 부분이 변화를 했죠. 원래는 두 차례 정도, 그 구월에 한 번, 시월에 한 번 내리는 거였는데 비농업 고용 지표가 나온 이후에 바로 연내 세 번 인하를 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지표가. 그리고 이제 숫자 자체가 좀 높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요 이제 이십오 비피가 팔십팔 점 이로 구십칠 점 육보다 낮게 나온 이유는 뭐냐면 오십 비피가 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동결이 있어서 요게 낮아졌는데 지금 이게 구십팔 퍼센트 가까이 나오다가 십 퍼센트 줄어든 거는 야, 오십 비피 내려야 되지 않아? 라는 얘기를 하는 더 좀 큰 금리 인하를 생각하는 그런 투자자들이 늘어나면서 이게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의 지금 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 인하가 확정적으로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도 보시면 숫자가 크게 늘었죠. 시월 인하 확률 오십이 퍼센트였는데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지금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는 동결이 더 우세였는데 지금 이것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가 증가해서 십이월에도 인하를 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안 좋아진다라고 하면 사실 저희 이만 이천이라는 숫자는 여기서 한번 오십 비피를 해볼 법한 그런 숫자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은 이 십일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난 거긴 하겠지만 어쨌든 확실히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다. 그리고 요 밑에는 안 나오지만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 해서 총 여섯 번 백오십 비피를 인하하는 지금 내용을 시장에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장기채 금리가 급등을 했었어서 제가 이 부분이 좀 불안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어떤 취지였냐면 지금 아주 명확하게 시장이, 경제가 부서졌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이 아니고 또 더군다나 물가가 상당히 높은 상태에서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금리를 내리면 그것이 마치 미래의 어떤 물가 상승을 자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장기채가 급등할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위험자산 시장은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어제 이 채권금리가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보시면 어, 가장 좀 구월 달에 밀접한 금리는 역시 일 개월물이겠죠. 그 다음이 이제 삼 개월물. 보통은 이제 기준금리하고 볼 때 이 년물을 많이 보는데 어쨌든 뭐 할 거 없이 쭈루룩 많이 떨어졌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삼십 년물 같은 경우는 최근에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육박을 하면서 좀 불안한 이제 국면을 좀 자아냈었는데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십 년물 같은 경우는 지금 사 퍼센트가 깨지니 많이 하는 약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굉장히 좋아하겠죠. 어쨌든 장기채 금리가 일제히 하락했다라는 부분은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거는 뭐 사전에 논의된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요 이제 비농업 고용 지표가 딱 안 좋게 나온 직후에 사우디에서 이 오펙 플러스 일요일에 증산 논의하자라는 얘기를 공식 발표하면서 유가까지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유가 같은 경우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를 조금 이제 사이를 이제 휴전을 시켜주고 러시아의 값싼 원유를 세계에 뿌릴 수 있다라는 부분이 주목을 받으면서 팔월 들어서 좀 내려왔었죠. 근데 이게 이제 러시아가 휴전 안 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이제 다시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 유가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씨피아이나 뭐 피피아이나 마찬가지인데, 어, 이 유가 때문에 거의 버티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가 자체가 슬금슬금 오르고 있는 국면이긴 한데 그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강하게 오르지 않는 이유가 유가가 계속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유가 효과가 상당히 큰데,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지금까지 이 물가를 관리해 왔었던 이 핵심 비결이기도 하죠. 유가를 컨트롤하는 것이. 근데 이게 다시 상승 국면이라서 약간 부담이 있었는데 사우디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푹 꺼졌습니다. 유가가 많이 내려갔고 한 이 퍼센트 정도 내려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일요일에 어떻게 얘기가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내려가거나 아니면 뭐 얘기가 잘 안 되면 다시 올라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일단은 유가까지도 어 좀 금리를 내리는 데 있어서 좀 좋은 그런 이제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죠. 이 시중 유동성에 대해서 지금 거의 한 일주일 내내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팔월 마지막 주가 이게 좀 불안했다. 어, 금리가 사 점 삼팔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내려오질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사 점 사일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게 이제 하루 delay가 있는 데이터니까 이건 사실 이제 목요일 날 나왔었던 데이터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월요일에는 금요일 데이터가 또 나올 것이고, 어쨌든 지금 아이오아이 근접했다. 요 금리가. 이 얘기는 뭐예요? 시중 유동성이, 어, 상당히 좀 여유가 없는 국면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알아이피 역레포 잔고 같은 경우도 지금 이백일 달러 정도밖에 안 남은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채 국채의 이, 이 이제 경매 일정이 남아 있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어,
어쨌든 시중 유동성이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부분은 명확한 것 같아요. 시중 유동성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여러 가지 의미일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주식을 살 수 있는 여윳돈이 줄어, 이것도 뭐 사실 얘기가 가능한 얘기고, 근데 보통은 제가 요 에스오에프알 금리를 얘기하면서 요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우리가 수영장 같은 데서 보면 물이 이렇게 줄어들었을 때는 다이빙 잘못하다가 죽을 수 있잖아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중에 뭘 돈을 살 돈 자체가 없어져서 큰일이에요, 이런 얘기기도 하지만, 어떤 이제 경색이 생겼을 때 그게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 그냥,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지만, 요런 이제 유동성이 좀 꽉 껴 있을 때는 좀 위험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저같이 에스오에프알 금리를 계속 보는 사람들 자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게 올라가면 불안하거든. 이거 왜 올라가? 이거 월말 월초도 아닌데 이게 왜 올라가지? 이런 생각을 이제 하면서 조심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위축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이 아마 이 부분일 겁니다. 아홉 시 반 정도에 어, 비농업 고용 지표가 공개가 됐고, 처음에는 약간 혼조세를 띠다가 이제 개장 전까지는 사실 가격이 많이 올라갔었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십일만 한 삼천 달러까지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분위기가 좋다가 갑자기 열한 시 넘어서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이유가 뭐냐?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이제 일단 원흉은 이놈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주가가 어제 한 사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졌었어요. 장중에. 뭐 한때는 사 퍼센트 이상도 떨어졌었고. 이 이유가 있어요. 어, 어제 브로드컴이라고 해서 여기도 에이아이 하는 기업인데 엔비디아처럼 브로드컴에서 실적 발표를 했고, 어, 그러면서 오픈 에이아이하고 협력해가지고 오픈 에이아이의 에이아이 전용 칩을 자기들이 좀 만들어 주기로 했다라고 해서 어, 시간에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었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사실 지금까지는 그 역할을 거의 엔비디아가 혼자 독식해 왔었습니다. 거의 시장 물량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엔비디아가 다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근데, 어, 오픈 에이아이면 상당히 중요한 플레이어잖아요. 근데 얘가 엔비디아가 아니라 이제 브로드컴이랑 이제 얘기해가지고 자기 칩을 만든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엔비디아의 주가는, 매출은, 이익은 떨어지겠죠. 그래서 주가가 어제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삼 대 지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나스닥이랑, 어, 에스앤피 오백이랑 다우존스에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사 퍼센트가 떨어지니까, 시총이 사조 달러가 넘는데 이게 사 퍼센트가 떨어지니까 사실 지수가 어제 다 안 좋았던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엔비디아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제일 먼저 떨어지죠. 그래서 얘가 떨어지니까 비트코인이 쎄하니까 또 같이 떨어지고, 어, 지수인 나스닥 백도 결국에 이렇게 떨어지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회복이 됐어요. 엔비디아는 상당수 회복이 됐고, 어, 나스닥 백도 보합권에서 거의 끝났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조금 회복이 더딘 모습을 보이기는 했죠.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이런 특수한 상황 때문에 어제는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 음, 제가 앞전에 이제 설명했었던 뭐 미국 장기채 국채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 사항들은 오히려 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코인도 주말 그리고 이제 월요일 뭐 이때쯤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굉장히 다른 어떤 매크로 악재가 없다면. 금값 같은 경우는 어제 십 년물 국채가 떨어지는 가운데서도 이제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 자체가 의미하는 게 금값은 여러 가지 이제 요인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되지만 주요하게 좀 작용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떤 패권 국가의 상태, 그러니까 지금 패권 국가가 미국이죠. 근데 미국이 이제 패권 국가로서의 어떤 강력함을 보이지 못하고 이제 해롱해롱 거릴 때, 그럴 때 이제 사실 좀 금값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대표적인 사례가 금값이 최근에 그 미국 장기채 금리가 급등하면서부터 사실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뭐 미국 장기채 금리가 원인은 아니었고 영국 장기채 금리가 올라가면서 전 세계 선진국들 이 장기채 금리가 다 같이 올라간 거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때 상승이 됐었고, 이번에도 보면 고용이 안 좋아서 금리를 내린다고 하는데 금리 내리면은 어떻게 돼요? 돈의 값이 떨어지죠. 그러면 금 같은 이제 상품의 가격은 상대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금값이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시할 필요가 있고, 왜 주시할 필요가 있냐면 사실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이런 것과 비슷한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금값이 전고점을 돌파했으니까 비트코인 가격도 조만간 조금 상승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비농업 고용 지표가 나온 이후에 사실 이제 연준이 금리를 안 내릴 수 없게 된 상황이죠. 베센트가 월스트리트 저널 이 기고문으로 거의 그 연준을 농락했습니다. 사실 어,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연준이 이 기능 이전을 포함해서 연준의 전체 기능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 어? 금리 결정하는 권한, 시장 감독하는 거, 경제 연구하는 거, 시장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까지 다 포괄적으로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지금 이걸 연준이 독립적으로 수행을 하고 있거든요. 전부 다. 근데 포괄적으로 점검을 한다는 거는 재무부의 입김을 상당히 좀 작용할 수 있게끔, 실제로 몇십 년 전에는 연준이 한때는 재무부한테 막 금리 결정할 때 허락받고 발표하고 그랬었거든요. 얘네 뭐 선출된 권력도 아니고 뭐 그런데 경제에 껴들어서 엄청난 영향을 지금 초래하고 있다. 이거는 나는 아닌 것 같다. 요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베센트가 어, 아무래도 이제 경제계 유명 인사였다 보니까 월스트리트 저널의 칼럼을 이전에도 여러 차례 이제 기고를 했었고, 지금도 이런 칼럼을 기고할 수 있는 어떤 권한, 쿼터 같은 걸 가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필요할 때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랑 인터뷰를 하던지 아니면 이렇게 본인이 기고를 하는 방식을 쓰는데, 이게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팔월 달에는 월스트리트 저널 인터뷰에서 베센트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지금 현재 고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구월 달에는 오십 비피 내려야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비트코인이 결국에 전고점 돌파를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베센트가 아주 작심을 하고 시장에 중요한 메시지를 낼 때 요 통로를 좀 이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죠. 왜냐하면 지금 베센트는 차기 연준 의장 인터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어제 이제 케빈 하셋 얘기가 나왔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크리스토퍼 월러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후보군들과 접촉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 사람의 생각은 뭐냐면 연준을 지금보다 훨씬 기능이나 권한을 축소시키는 거를 생각하고 있다. 그럼 이걸 누군가는 수행해야 될 거잖아요. 누가 하겠어요? 미국 재무부 장관이 하게 되는 거죠. 본인이 이런 지금 연준의 기능을 좀 뺏어오려고 하는 그런 좀 뉘앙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기고문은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연준이 블랙아웃 기간이라고 해서 이 금리를 결정하기 며칠 전부터 어, 연준의 소속 인사들이 이제 대외적인 입장을 발언을 못하게 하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어제가 이제 그 마지막 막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스틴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가 요 발언을 한 걸로 마지막으로 해서 구월 에프오엠씨 관련한 발언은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없게 될 텐데, 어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금 시장에서는 거의 금리를 확정적으로 내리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나는 아직 금리 내릴지 결정 못했다. 이 사람이 지금 금리를 결정하는 열두 명 중에 한 명인데 나는 모르겠다 아직. 어? 그리고 비농업 고용 물론 중요하지만 월별 어떤 이 고용 데이터의 일자리 증감만으로 경기 둔화나 금리 인하를 지금 단정할 수가 없다. 씨피아이 같은 추가 데이터를 좀 봐야 된다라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얘기를 하긴 했는데, 뭐 굴스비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해서 금리나 확률이나 이런 부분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고, 다만 씨피아이가 이제 다음 주에 발표가 되죠. 근데 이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연준 인사는 아니라 할지라도 어, 지금 금리를 이런 식으로 내리는 게 맞나 라는 목소리가 다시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는 긴장을 늦추지 말고 <laughs> 누가 무슨 얘기를 어떻게 할지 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결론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비농업 고용을 보니 미국 고용은 매우 나빠지고 있다. 근데 실업률은 아직 사 점 삼 퍼센트라서 그렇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겠고, 시장은 구월 금리 인하 그리고 연내 세 번의 금리 인하를 거의 확실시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오십 비피 가능성은, 어, 오십 비피 가능성이 몇 퍼센트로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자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긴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저는 오십 비피를 내릴 확률은 높지 않다고 봐요. 이제 남은 지표가 물가 지표 정도거든요. 근데 물가 지표가 굉장히 높게 나오면, 그러니까 사실 금리나 확률이 좀 줄어드는 결과가 있으면 있었지, 물가 지표가 좀 낮게 나온다고 해서 오십 비피를 한꺼번에 내리자라는 어떤 근거가 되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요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십 비피 가능성은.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장기채 금리가 내려가고 있다는 거, 이거는 지금의 고용 악화가 미래의 물가 상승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고용이 악화되면 사람들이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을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럼 물가가 오를 수가 없겠죠. 근데 그 고용 악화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에 따라서 고용이 악화되긴 했는데 사람들이 그렇다고 해서 지금 사용하는 소비를 줄일 정도는 아니야 라고 하면 요게 나타날 수 있지 않습니까? 미래 물가 상승이. 그리고 그게 장기채 금리에 반영이 됐겠죠. 근데 지금 상황 자체는 미래 물가 상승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지금 고용이 나쁘다. 그래서 장기채가 같이 내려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또 고민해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금 미국의 어떤 장기채 금리가 계속 올라갈 걸로 보는 시장 예상이 많았거든요. 그러면 장기채를 안 사고 있었겠죠. 장기채를 사야 되는 기관들이. 근데 갑자기 장기채 금리가 뭐 어제만 해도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으니까 앞으로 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장기채 숏을 쳐놨거나 장기채를 매수해야 하는데 매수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다급하게 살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장기채 금리가 좀 더 가파르게 내려가는, 장기채 가격은 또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유가는 추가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 육십, 유가가 이제 육십 달러 초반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거기서 추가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오펙 플러스가 이 증산을 결의를 하게 되면, 기름을 더 많이 생산하자 결의를 하게 되면 유가는 추가로 내려갈 것이고, 이것은 물가에 좋은 소식이다. 저한, 저희한테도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요건 아마 일요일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위험자산 가격이 일시적으로 지금 내려간 상태지만 그게 나쁜 신호라고 볼 수는 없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주말 사이 혹은 뭐 월요일 정도에 비트코인 가격은 어, 이 이제 처음에 찍었었던 십일만 삼천 정도 선은 뭐 무난하게 복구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사이에 뭔가 나쁜 매크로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면 또 내려갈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없다면, 별다른 뉴스가 없다라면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뭐 지디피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나왔던 아이에스엠 피엠아이 서비스 지표 같은 경우도 경기 자체가 굉장히 후퇴하고 있다라는 느낌은 거의 없어요. 중요한 거는 지금 경기가 실제로 같이 나빠지고 있느냐, 아니면 고용만 좀 후퇴하는 상황이냐, 급격하게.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까지는 고용만 나빠지고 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자산시장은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앞선 영상에서 많이 드렸었죠. 그런 방향으로 지금 방향 자체는 잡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오늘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삼 년 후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